예, 여기서 회전 관성과 관련된 용어를 한번 좀 정리하고 갈게요. 먼저 관성 모멘트입니다. 앞서 I나 이제 J로 표기한다고 했는데 전기공학에선 J로 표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원어로는 moment of inertia라고 하죠. 그리고 그 단위가 킬로그램 미터 제곱. 사실 이런 단위도 우리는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로드바이크 800C인가요? 예, 800C의 관성 모멘트가 0.1kg 미터 제곱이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궁금한 건 발전기 회전자의 관성 모멘트가 궁금하죠. 이거에 대해서는 뒤에서 예시를 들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예, 다음은 관성 에너지입니다. 이 관성 에너지, 회전 에너지를 관성 에너지라고도 부르고 실제로 우리가 통해서 관성 에너지를 얘기할 때 이 회전 에너지를 말하는 겁니다. 직선 운동에서 2분의 1 mv 제곱이니까 이거를 회전으로 가져오면 2분의 1 j 오메가 제곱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에너지니까 당연히 이제 줄의 단위를 쓸 거고 줄은 또 1의 단위잖아요. 1은 1율 곱하기 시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줄 단위보다는 이 와트세크. 그럼 이제 여기서 2분의 1 j 오메가 제곱에서 오메가는 2파이 f잖아요. 그리고 60Hz니까 120파이가 되겠죠? 이 오메가는 정해진 상수입니다. 결국 발전기가 전력 계통에 얼마만큼의 관성 에너지를 기여한다고 했을 때 중요한 건 오메가는 정해져 있으니까 이 관성 모멘트, 이 J가 관성 에너지의 크기를 결정하는 이 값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관성 정수 H입니다. 공식을 보면 회전자의 회전 에너지를 발전기의 정격 용량으로 나눴죠. 근데 사실 저는 이전에는 발전기를 에너지 변환 장치라고 얘기했을 때 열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해주는 변환 장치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관성, 회전 관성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아, 명확히 열 에너지를 회전 에너지로 바꿔주는 건 이제 터빈이고 발전기는 명확히 회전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이제 변환해주는 설비구나 확고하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럼 발전기가 이렇게 회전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해주는 기기라고 생각했을 때 이 식이 왜 나왔는지 대략적으로 추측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좀 더 얘기를 하면 사실 전력 계통에 기여하는 회전 관성의 크기를 얘기할 때는 이 회전 에너지, 관성 에너지를 얘기를 해요. 와트세크를 얘기를 해요. 근데 왜 굳이 이러한 관성 정수라는 개념을 가지고 왔을까? 이 물리적 의미를 좀 생각해 봤을 때 제 스스로는 이 관성 정수를 이 단위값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발전기도 앞서 말씀드렸지만 발전기는 저마다 정격 용량이 다 다를 겁니다. 그리고 발전기마다 이제 회전자의 회전 에너지도 다 다르겠죠? 그럼 당연히 동일 용량 기준으로 이 발전기가 계통에 기여하는 관성 기여도를 확인하고 싶었겠고 그래서 이런 관성 정수라는 개념을 사용하지 않았나 라고 이제 저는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관성 정수에 대해서 물리적 의미를 고려해 봤을 때 전체 회전자가 가지고 있는 회전 에너지 그거를 이제 발전기 정격 용량으로 나눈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회전자에 저장된 회전 에너지로 정격 운전을 몇 초 동안 할 수 있나? 그 개념을 처음에 관성 정수 개념으로 동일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조금 공부를 더 해보니 그거는 관성 정수에 대한 개념이 아니고 관성 시간 상수 이 M의 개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M은 관성 정수 H를 두 배를 곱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임계 관성 정수입니다. 임계 관성 정수란 전력 계통을 안정적으로 운전하기 위해서, 운영하기 위해서 최소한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계통의 관성 크기라고 이렇게 제가 적어놨죠. 제가 인트로 때도 얘기를 드렸지만 이 전력 계통의 관성이 우리 발전사업자의 미래를 가지고 있는 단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특히 이 임계 관성 정수를 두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